하고 있긴 하거든요.
자, 일단은 아카드 선수가 먼저 사격을 시작.
그래서
와, 노멀씨.
올라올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줄 수 있거든요.
자, 이엔드 왔는데요.
아, 근데 기절 당하면 이 확kill 지키는 것 때문에 지키는 플레이가 나와야 돼요.
히카리 잡혔어요.
살리고 나서 3명에 3명 정리하는 거? 이거는 너무 쉽죠.
아.
수 있을지.
자, 이거 눕혀줘야 되는데요.
노머시.
이것도
오!
창문 쪽으로 파쿠르에서 들어가는 방법 있긴 한데요.
와!
노멀씨!
노머시!
아, 무자비하게
와!
와, 이 선수 진짜 결정력 엄청난데요.
무자비하게 와 노머시. 아, 자비가 없.
오른쪽 혁성이 형 오른쪽. 저 잡을 생각해.
오케이.
아, 나도 눕겠다.
혼자야.
아니야, 나 피 한 번 빨게.
기블리.
기블리. 어.
배터리야. 기자 하나 더 기자.
어, 하나 더. 그냥 쭉 push게, 쭉 push게.
하나 더 기자. 하나 더 기자.
넉대에서 픽 갈게.
아, 하나 하나. 나 할게.
필. 기자 기자 기자. 나무 기절이야.
오른쪽도 있다.
나무 기절이야. 나무 기절이야. 뒤에도 기절. 뒤에도 기절.
둘밖에 없어.
와우.
와.
아, 내 깎기도 하고.
아. 나 집. 갈게.
한 방 놔.
한손 둘 쏴주냐.
하나 기절.
있다 있다 있다.
기절 기절.
이거 봐봐.
기절 기절.
그리고 핑 났어, 3번.
걔도 기절.
앞에 3. 나이스. 깍깍 이거 잡을 수 있어.
3번 봐봐, 3번.
어, 이걸 졌어. 하나 필. 뭐가 들어왔어? 나이스.
말하면 돼, 말하면.
잡았.
이쪽으로 하나 봐. 이쪽으로 방.
야, 직방으로 빠.
아, 핑. 기절.
히트 쳐놨어.
기절 기절.
있으면 버티면서 말만.
오토바이 기절.
아, 찍었어. 그냥 뺄게 한 칸.
그냥 저기로 왔다.
긁어봐.
4번에 없어.
그냥
가운데 집 둘에 왼쪽
하나 기절. 기다리고.
안쪽 정보 더 따두는 게 좋다.
픽트 기절.
안쪽 정보.
알았어, 승현. 오케이, 확인.
나한테 그대로.
어. 가만히, 야, 가만히 있어봐. 아니, <laughs> 가만히 있어.
가만히 있어.
<laughs> 아니.